구독자 만명 유튜버의 수익은 얼마나 될까? 지난 유월 한 달간 지표다. 조회수 십칠 점 구만, 시청시간 일 점 칠천 시간. 예상 수익은 약 팔십오 점 사이 달러. 좀 더 자세히 살펴보자. 하루에 최저 일 달러도 안 되는 날도 있다. 최저 수익은 약 천이백삼십 원이다. 최고 수익은 팔 점 일팔 달러, 약 만 천삼백육 원이다. 영상은 대부분 일 분 내외고 대부분 쇼츠로도 같이 올린다. 영상 개수는 총 스물아홉 개, 쇼츠까지 하면 예순 개. 그래서 총 수익이 얼마냐? 유월 총 수입은 팔십칠 점 육사 달러, 약 십이만 천오백오십사 원. 하루에 약 사천 원 꼴로 번 것을 알 수 있다. 돈 보고 하실 거면 유튜브 하지 마세요. 먹고 살기 빡빡합니다. 알바라도 뛰러 가야겠네요.